글로 빠지게 된다고. 너의 몸을 명품 만들라고.
음,
어허.
내가 몸을, 제 몸을 건강하게 예쁘게 만들면 정말 티랑 바지만 입어도 예뻐요.
어.
아하.
근데 가끔은 어, 나도 그냥 나를 위해서 좀 뭔가를 써봐야겠어.
그래서 제가 그 스물아홉 살 지나고 나서 저를 위한 차를 샀어요.
이런 생각하지 않으세요? 예.
스포츠카.
아, 그전에는
아.
제가 그 전에는 가족 차를 샀어요. 늘. 어, 아빠랑 같이 타, 타는 차,
음.
어.
뭐, 뭐 동생이랑 같이 타는 차
항상 가족을 위해서.
음.
이렇게 샀는데 어느 날 제가 백화점에서 이제 식품 매장에서 맨 그 음식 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식품을 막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여자 연예인이 먼저 이제 발렛 파킹을 해주잖아요.
네.
딱 먼저 옆에 딱 섰, 섰어요. 근데 차가 딱 왔는데 작은 스포츠카를 딱 탔는데 하, 나 왜, 나, 나 왜 이래? <laughs> 진짜. 아, 나는 왜 이래? 난 맨날 왜 가족을 위해서 이러, 왜? 나 진짜 바꾸고 싶어.
어, 어,
나 진짜 나도 작은 차. 이러다가 딱 그 계기가 있은 다음에
음.
음.
샀어요.
아, 자기를 위해서.
어,
네, 저를 위한 스포츠카를 샀어요.
아.
어,
그, 그렇게 하고 나면 기분 좀 좋죠?
정말 좋고 저
어,
네.
아직도 그 차 타고 있는데 깜깜이거든요, 이름이.
네.
음,
<laughs>
<laughs> 그런 기억이 있었어요. 어느 <laughs> 미리 예감했는지 모르겠는데 나 그 남자친구랑 시골길을 이렇게 다니는데 그 남자친구 뭐 스포츠카였어요.
음.
근데 제가 워낙 자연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오픈을 하고 가는데 별이 정말 떠, 떨어질 것 같이 너무 많은 별들이 막 위에 쏟아지는데 제가 생각했어요. 내가 만약 내가 너무 이 별이 좋고 너무 아름다운데 내가 만약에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나 이 차 못 타는 거야?
어머,
그러니까 좀 그냥 그런 거를 혼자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남자친구 헤어졌다고 해서 그냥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 나 스스로 나를 위해서 네가 정말 좋아하는 거를 누군가한테 의지하지 말고 너 혼자도 할 수 있지 않아?
음.
나, 라고 생각하고 정말 스포츠카를 오픈을 하고 별을 봤어요.
아, 그래서 혼자 별 봤어요?
네, 봤어요.
좋았어요, 그래서?
행복했어요.
<laughs> 좋죠?
<laughs>
제가 그 서호주 같은 얘기 좀 해도 되겠습니까?
네.
제가
네.
예, 듣고 싶어요.
그 저는
<laughs> 네네네네.
해주세요.
저는 태어나 처음으로 봤어요.
네.
은하수를.
어,
아,
음. 은하수를 은하수는 잘 못 봐요, 여러분들.
네네.
네.
은하수를 저는 쫙 보는데 어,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
아, 네,
아, 정말 아무런 감정 없이. 음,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자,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김하늘 씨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어, 자존심이 이렇게 지나치게 좀 강하다 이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.
네.
또 마음에 이 약한 게 좀 드러날까 봐 그 막을 치고 좀 힘들어도 힘든 티를 안 내고 그런 성격 때문에 사실은 그 이 공황장애가 온 겁니까?
공황장애.
네.
저는 계기가 있었어요. 그 닥터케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 그때 제가 스무
네.
네네.
살이었는데 그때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석고 마스크를 뜨는, 근데 그거를 이렇게 눈이랑 다 가리는 순간 그때 처음 그걸 느꼈어요.
어. 아.
근데 그 다음부터 그걸 한번 느끼다 보니까 이게 가지를 친다 그러잖아요.
네네.
그런 비슷한 상황이 오면 다 공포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심할 때는 이제 극장 못 가고 이렇게 엘리베이터는 지금도 좀 힘들고 뭐
음. 아, 그래요.
음.
비행기 가다 막 못 가겠다고 세워달라고 그러고 뭐,
아, 비행기를 세워달라고요?
예, 못, 못 가겠더라고요. 죽을 것 같아가지고.
음.
타기 전에.
타고 나서 문이 닫힌, 닫히는
그런 느낌.
아, 그 순간.
그게, 예.
음.
오.
요즘에 정말 많은 것 같아요, 사람들이.
네.
아.
이게
괜찮아요. 네.
네.
있으시다 그러는 것
그렇죠.
우리 경규
같고, 예.
네.
선배님도
그 상담 좀 받았습니까?
받았어요.
아, 그래요.
그러니까 초반에 좀 받았었는데 안, 잘 안 됐고, 이번 드라마 끝나기 전에 또 했었는데 드라마 때문에 또 멈추다 보니까 좀 안 됐고,
음. 그러니까,
갇히는 거에 대한 공포가 있으신 거예요?
빠져나갈 수 없을 것 같은 공포가 있, 있는 거예요.
아. 약, 약, 약을 좀 먹었습니까?
이번에 이제 드라마 끝나고 외국 화보 촬영하러 갈 때 느껴 먹었는데 나름대로 굉장히 노력을 해서 저는 많이, 많이 극복했어요.
네네. 음. 아, 그래요.
예. 비행기를 못 탈 것 같은데 계속 탔어요.
아.
왜냐하면 제가 비행기를 안 타다 버릇하면은 비행기 안 타? 그럼 극장 못 가? 다 못 해요. 하나씩 못 하다 보면. 근데 이번에 비행기 탈 때도 큰 비행기는 괜찮았는데 이제 경유를 해서 좀 작은 비행기를 타는데 다 한국 동양 사람 한 명도 없고 외국 사람들인데 꽉 찬 거예요.
음. 음. 네네.
그 비행기가.
어, 어쩌?
오죠. <laughs> 그, 그리고 스튜어디스들이 다 이제 영어도 아니고 프랑스.
음.
근데 그 순간 이제 약간 숨이 이제 약간 이제 답답.
아.